민수기 3장 14절부터 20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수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레위 자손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자들이기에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를 계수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계수하는데 1개월 된 이상 남자는 다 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앞서 있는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 조사와는 사뭇 다릅니다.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 인구 조사 할 때는 민수기 1장과 2장에 기록되어 있는 인구조사에서는 보통 성인 남자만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유는 전쟁을 위한 병력조사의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굳이 인구조사가 아니더라도 성격이 어떻든 상관없이 사람의 머릿수를 셀 때에는 기본적으로 성인 남자만 셌습니다. 여자들이나 아이들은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숫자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의 숫자들은 대부분 성인 남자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레위 지파를 계수하는데 1개월 된 이상은 모두 다 계수하라는 것은 일반 인구조사와는 사뭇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레위 자손에 속해 있는 세 개의 가문이 언급되어집니다. 게르손과 고핫과 그리고 므라리입니다. 그리고 21절 이후로 넘어가면 이 세 가문, 게르손 자손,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 이 세 가문들이 각각 맡은 직무들이 소개되어집니다. 이들에게 따로 부여되는 임무가 39절까지 계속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부분, 시작 부분만 읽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따로 구별되어 군대 징집되지도 않았고 오직 성막을 관리하는 일에만 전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을 그렇게 구별하신 것입니다. 군대도 가지 않고 성막 관리만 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사실 그만큼 특권을 누렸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사실 다른 백성들이 볼 때에는 레위 자손들이 특권을 누린다 또는 다른 지파들에 비해 상당히 편하게 살았다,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레위 자손들이 맡은 성막 관리가 그렇게 결코 편하거나 쉬운 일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성막에 있는 모든 물품들은 레위 자손들만 옮길 수 있었습니다. 성막의 가장 큰 특징은 이동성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가든지 성막은 접어서 이동하고 그리고 다른 곳에 다시 펼칠 수 있고 성막의 가장 큰 특징은 이동성에 있었습니다. 성막을 철거하고 그리고 다른 곳에 다시 펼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막 안에 있는 물건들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값어치도 많이 나가고 무게도 꽤 나갑니다. 성막 관리가 결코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 중에서도 성막 관리에는 30에서 50세로 나이를 한정해 두었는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성막에 있는 무거운 물품들을 옮겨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성막 관리는 레위 자손 중에서도 30세에서 50세로 한정한 것입니다. 군대도 가지 않고 성막 관리만 하게 한 것, 그것은 그만큼 성막 관리하는 것이 군대 가는 거에 필적할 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 중심의 공동체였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고 성막 중심의 공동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막 관리는 군대 가는 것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면서 레위지파의 그 세 개의 가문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들에 대한 직무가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각기 조금씩 다른 임무들을 부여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하고 그렇게 나눌 수는 없습니다. 결국 모두 다 중요한 일입니다. 누군가가 한 일이 더 중요하고 그렇게 비교할 수도 없고 비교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맡겨주신 일상들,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가면서 뭐가 더 중요한지 덜 중요한지 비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말고 나에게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은 내가 가장 잘할 수 있기에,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하셨기에 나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에 기웃대거나 그것을 보면서 비교하거나 부러워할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 무엇인지 그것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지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